충격! 아시아 마약은 한국으로 통한다. 코카인 육백 킬로그램 우르르 부산항에서 검거. 코카인 육백 킬로그램 시가 삼천억 원에 달합니다. 아시아 마약이 한국으로 몰려오고 있습니다. 부산항에서 무려 코카인 육백 킬로그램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부산항에서 적발된 코카인 시가 삼천억 이천만 명 동시 투약 가능. 이 마약은 에콰도르에서 출발해 페루, 멕시코, 일본을 거쳐 한국 부산항에 도착한 정기 화물선 컨테이너에서 발견됐습니다. 미국 마약단속국 디이에이 정보로 추적. 미국 마약단속국 디이에이의 정보를 바탕으로 수사당국이 적발에 성공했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강릉 옥계항 코카인 천육백구십 킬로그램 적발 사건도 있었습니다. 올해 사월 코카인 천육백구십 킬로그램 적발 국내 최대 규모. 불과 몇 달 전 강릉 옥계항에서는 역대 최대 규모인 코카인 천육백구십 킬로그램이 적발됐습니다. Drop and pick up 해상 투기 방식으로 밀수. 국제마약 조직은 닌자로 불리는 조직원을 활용해 해상에서 코카인을 투기하고 다른 선박이 수거하는 방식까지 동원했습니다. 중남미 아시아 코카인 황금 루트 부상. 세계적 항만 인프라를 갖춘 부산항이 이제는 마약의 환승기지가 되고 있는 걸까요? 국경 단속 강화 아시아로 우회. 미국과 캐나다의 국경 단속 강화로 수출이 어려워진 마약 조직은 풍선효과처럼 아시아로 방향을 틀고 있습니다. 액상 코카인 고체 제조 시도까지 단순 환승을 넘어 한국에서 코카인을 제조 유통하려는 시도도 포착됐습니다. 국경을 넘는 마약 범죄, 이제는 국제 공조와 철저한 검문이 더욱 절실한 때입니다. 코카인 밀수 팔십 배 증가, 한국은 아시아 마약의 허브가 되는가? 대한민국이 아시아 마약의 통로가 되어선 안 됩니다. 지금이 바로 막아야 할 때입니다. 지금까지 COOPSTORY_TV 충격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충격 뉴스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